나만 또 애주가지.
그래서 안 마셔 나는. 너 걸렸다.
교수님, 교수님, 사랑.
잡았다 너.
아!
<laughs>
그 분위기를 위해서 술을 먹은 적은 있는데 술을 먹기 위해서 먹은 적은 없어. <laughs> 일어설 때 가장 핑 돌아 갑자기.
그런 느낌. 음,
술도 들어가고 다 같이 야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아, 왜 그래. <laughs> 막
이러면서
아, 나도 남들처럼 라면이나 끓여보고 까고.
이온 음료도 많이 마시고.
딱 마셨는데?
하나 둘 셋 No!
너,
하나, 둘, 셋, 예!
둘, 셋, NO!
응? 나만 또 애주가지.
아니야.
그래. 아니 근데 약간 저는 그 술 먹었을 때 그 알딸딸한 그 기분 좋은 상태가 너무 좋아요.
아, 아. 벌써 얘 큰일 날 사람이네. <laughs> 나는 술을 잘 안 마시니까 그냥 관리하는 것도 있긴 한데 몸에 또 잘 안 받는 스타일이기도 해서 그래서 술을 잘 안 먹다 보니까 이제 안 마시게 되는 거지.
음, 음, 음. 아 근데 확실히 술이 목에 안 좋은 거는 먹으면 다음날 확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마셔 나는. 교수님들이 보고 있다. <laughs> 너 걸렸다.
교수님, 교수님, 사랑.
잡았다 너.
아!
<laughs>
어, 누나도.
No야. 술을 못 먹는 편은 아닌데 술을 좋아하진 않아.
음,
왜냐면 술보다 맛있는 게 진짜 많잖아. 근데 굳이 그 맛없는 술을 이제 먹으면서 돈도 사실 그게 비싸잖아, 사실.
음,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만약에 이제 분위기와 이제 사람들 친해지고 이렇게 놀기에는 술만한 것도 없긴 해. 근데 술이 먹고 싶어서 술을 먹은 적은 없어.
음,
그 분위기를 위해서 술을 먹은 적은 있는데 술을 먹기 위해서 먹은 적은 없어.
나도 솔직히 술 맛없잖아?
그런 말이 있어. 술이 마시기 시작하면 이제 막 간 거라고.
응.
<laughs>
친구들이랑 먹을 때 친구들한테 내 주량 좀 체크해줘 했는데 그때 같이 한번 먹어보니까 나는 소주 두 병 반? 응, 난 그 정도였던 것 같아.
뭐 나는 주량을 체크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왜냐면 주량을 체크를 하려면 한 종류만 먹어야 되잖아.
응,
근데 항상 섞어 마셔가지고 이게 주량이 몇인지는 잘 모르는데 느낌이 와.
음,
먹다 보면 내가 한 3분의 2 정도 갔구나.
음, 음,
그래서 이제 조금만 먹으면 이제 내가 이제 필름 끊기겠구나. 그리고 딱 앉아서 먹잖아, 우리가 다.
음.
화장실 가려고 딱 일었을 때 감이 와.
아, <laughs> 그런 느낌.
<laughs> 일었을 때 가장 핑 돌아 갑자기.
음,
핑 도는 티를 안 내려고 노력해. 벌써 막 가면 좀 재미없잖아.
음,
더 즐겨야지.
음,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다리에 힘주고 걷지.
이게 컨디션에 따라 너무 달라. 어느 날은 세 잔 먹고 이런 적도 있고,
음, 귀여우셔.
한 병 반 먹어도 그냥 이럴 때도 있어.
음,
그래서 왔다 갔다. 그래서 주량은 어느 정도?
음. 한 병 반?
꽤 마신다.
아니, 원래는 제가 과일 소주 기준으로 세 잔이었거든요?
어, 어. 아, 아, 어.
근데 먹으면서 늘렸어요.
아.
아, 아니, 제가 1학기 때
주마등이 지금 <laughs> 주마등.
와, 많고 많은 일이 있어.
<laughs> 어,
1학기 때 반 친구들이랑 이제 다 같이 술을 먹으러 왔는데 먹다 보니까 분위기가 너무 달아오르고 술도 들어가고 다 같이 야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냅다 아, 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손을 막 이렇게 막 돌렸다고 그런 기억이 난 없는데 난 없는데 원래 그게 제일 무섭잖아.
음, 음, 어, 음. 다 돌.
난 기억이 없는데 그 집에 딱 눈 떠보니까 집 침대고 <laughs> 근데 전화 부재중 막 30 몇 통 와 있고 친구한테 너 괜찮아? 딱 와 있어.
어,
나 어제 무슨 짓을 한 거지?
나는 술버릇이 애교가 많아져.
음,
그 동생이랑 이제 같이 집에서 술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 <laughs> 막 이러고 그래.
음, 음,
왜 이래? 빨리 가서 자기나 해. 막 이렇게 정색하는 거야. <laughs> 막, 아, 뭐해? 여기 이래. 그래가지고 <laughs> 아, 왜 그래?
음, 음,
<laughs> 막 이 기억까진 다 나. 어, 아무튼 애교가 많아진다.
내가 얼마나 더 편하냐 그거에 따라서 내가 텐션이 나는 되게 하이 텐션으로 올라가는 편이야.
음, 음, 음,
근데 이게 애들 말로는 못 따라가겠대. <laughs> 그 텐션을.
음,
너무 혼자 방방거리고 있으니까.
음,
이제 뭐 1차, 2차 가고 막 그러잖아.
음, 음.
이동할 때 길거리로 나가잖아. 그때 내가 가끔씩 좀 뛰고 싶어. <laughs> 뛰고 싶어.
<laughs> 뛰고 싶어. 음,
그래가지고 그래서 신호등 건너는데 거의 빨간불 다 됐어. 그래서 내가 뛰었다?
음, 음,
근데 애들 천천히 오는 거야. 왜냐면 새벽에 차가 안 다니니까.
음,
그래서 뛰었는데 뛰고 가서 도착을 해서 그대로 이제 다리 힘 풀려서 스르르 거의 공주처럼 넘어졌어.
음.
이러면서.
지금까지 없다 생각했었는데 처음 엄청 심하게 먹었을 때 다음날 일어나니까 너무 머리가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아 나도 남들처럼 라면이나 끓여보고 하고 라면을 끓여 먹었어.
어.
안 들어가는 거야 이게 좀 막. 그래가지고 나는 약간 그때 딱 깨달은 게 아 약간 액체류 그런 것들을
그 막 있잖아. 그 숙취 해소제 해가지고 팔잖아. 5,000원, 4,500원 막 이래가지고.
아 근데 그때 그 생각을 못했어.
아, 몰랐구나. 몰랐구나.
<laughs> 그때 그 생각을 못하고 그냥 아 뭐라도 빨리 마셔야겠다 싶어가지고 아무거나 계속 액체류를 좀 마시니까 낫더라고.
<laughs> 어, 어, 어.
아, 술 먹고 난 다음에 뭔가 먹는 거는 기분이 뭔가 별로라서 안 먹거든. 그냥 뭔가 혈관을 타고 뭔가 마비되는 그 느낌 뭔지 알아?
음. 아, 알아.
술 먹고 난 다음. 난 그런 편이야. 이게 사람마다 그 숙취가 다 다른데 나는 그런 편이야.
음,
아, 막 아, 몸이 막 귀찮고 막 그래. 그냥.
몸이 말을 안 들어.
<laughs> 아, 네. 그래서 나는 물 많이 먹고 그 숙취해소제도 종류별로 다 먹어봤는데 나한텐 안 맞아.
음,
그냥 술을 아예 안 먹는 게 답이더라.
음.
그래도 술을 먹었다면 물을 많이 마신다. 이온 음료도 많이 마시고 그래.
맞아. 포카리가 진짜 나는 그 도라에몽 그려져 있는 초코우유.
난 토레타. 초코에몽.
어.
괜찮아, 유튜브니까.
아, 뒷광고 의심 받으면 안 되니까.
<laughs> 우리 그럴 짬밥 안 돼? <laughs> 구독자 39명이야 지금 기준.
시작은 미미하지만 끝은 창대하리 몰라?
<laughs> 논란 없어, 괜찮아.
어쨌든 그 초코에몽 아니 근무를 하는데 속이 너무 울렁울렁거리는 거야.
음. 아,
그래서 우리 매장은 또 이제 초코 우유나 그런 거를 파는 거를 이제 음료수를 마음대로 먹을 수 있거든.
음. 어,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초코에몽을 딱 하나 꺼내서 딱 마셨는데.
어.
응.
그럼 특이한 술버릇 본 거 있어?
본 게 아니라 들은 거.
응. 들은 거? 뭔데?
들은 건 좀 있지. 모든 걸 다 뒤집는 거야.
그냥 응.
아니 그렇게 막 뒤집는 게 아니라 잔 마시고 내려서 잔 뒤집어, 젓가락 뒤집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것만 뒤집는 것도 아니야. 그냥 접시 뒤집어, 다 뒤집어. 그냥 휴지통도 이렇게 거꾸로 뒤집고 다 뒤집는 거야.
음, <laughs> 재밌겠다.
안 재밌지! 안 재밌지! 얼마나 빡치겠어. 물 담겨 있는데 다 안에 뭐가 있잖아. 근데 그거 다 뒤집는 거야, 이거를 다. 손발 묶어놔야 돼, 아주.
음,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 아, 뭔가 이상해.
<laughs> 너무 오랜만이야.
<laughs>